트로트의 황제 송가인, 그녀가 샤넬 앰배서더로 발탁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또 하나의 마케팅 전략에 지나지 않을까요? 아니면 샤넬이라는 세계적인 브랜드가 송가인을 선택한 진짜 이유는 더 깊은 의미를 가진 무엇일까요? 이 사건은 단순히 유명 트로트 가수와 고급 브랜드의 만남을 넘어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을 넘나드는 문화적 충돌을 예고하는 놀라운 변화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음악의 아이콘에서 글로벌 패션 세계의 새로운 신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인물입니다. 송가인이 샤넬의 향수 앰배서더로 발탁된 것은 전례 없는 사건입니다. 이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이 단지 어른들의 음악이라는 편견을 넘어서 글로벌 명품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린 순간이었습니다. 샤넬, 그 자체로 클래식과 우아함을 상징하는 브랜드가 왜 송가인을 선택했을까요? 그 답은 바로 그녀가 가진 독보적인 음악적 감성과 시대를 초월하는 아름다움에 있습니다. 샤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토마스 디리는 송가인의 목소리에서 샤넬 향수의 클래식한 향과 같은 깊이와 우아함을 느꼈다며 송가인을 시대를 초월하는 아티스트라고 극찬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트로트의 정서를 넘어서 감성적 깊이와 고유의 아름다움을 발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샤넬과 송가인의 만남은 이제까지의 패션과 음악의 관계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동안 샤넬과 같은 명품 브랜드는 오페라 가수나 클래식 음악가들과만 협업을 진행했었습니다. 그런데 송가인처럼 트로트 가수가 그 자리에 오른다는 것은 패션업계에서 보기 힘든 파격적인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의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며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트로트와 패션을 하나로 융합시키는 데 성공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방식으로 트로트를 현대적인 예술로 변형시키고 있으며 이를 통해 글로벌 패션계의 트로트의 부흥을 알리고 있습니다. 특히 송가인의 샤넬 향수 캠페인에서 보여준 변신은 경이적입니다. 전통 한복을 입고 한편이 고전적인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담아낸 그녀는 그 자체로 전통을 넘어서는 화려한 예술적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하지만 그 변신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모던한 블랙 드레스를 입고 샤넬의 글로벌 럭셔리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놀라운 스타일을 선보였습니다. 이러한 변신은 단순히 패션을 넘어서 한국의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한복과 블랙 드레스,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무는 그 순간은 그 자체로 문화적 충돌이자 혁명입니다. 그렇다면 샤넬은 왜 송가인에게 손을 내민 걸까요? 샤넬의 마케팅 전략은 단순히 유명한 얼굴을 활용하는 것이 아닙니다. 샤넬은 자신들의 브랜드 철학인 클래식과 모던의 완벽한 조화를 중요시합니다.
송가인은 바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고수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샤넬은 그런 송가인의 깊이 있는 감성과 세련된 아름다움을 정확히 포착한 것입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서 샤넬의 철학을 완벽하게 대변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히 샤넬 향수 캠페인에서의 변신에 그치지 않습니다. 송가인의 샤넬 앰배서더로서의 여정은 트로트의 글로벌화와 한국의 전통적 아름다움을 세계에 알리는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샤넬과의 협업은 이제 트로트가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세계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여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일본, 동남아시아, 그리고 더 넓은 해외 시장에서 트로트가 하나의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가운데 송가인의 샤넬 앰배서더 발탁은 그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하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송가인은 이제 트로트 음악을 넘어서 패션과 뷰티 산업까지 그 영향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샤넬 향수 캠페인에서 보여준 그녀의 변화는 단지 패션의 변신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문화적 혁신의 시작을 알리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이 향수처럼 사람들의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는 이 순간, 송가인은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송가인의 샤넬 향수 캠페인에서의 전통 한복과 모던 드레스의 완벽 변신은 단순히 패션을 넘어서 문화와 예술, 그리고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의 결합을 의미합니다. 샤넬과 송가인, 이 둘의 만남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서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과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의 완벽한 융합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전 세계는 송가인이 샤넬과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시대의 패션과 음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오늘날 송가인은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트로트 음악의 세계를 재정의하고 있으며 전 세계적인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한국적인 감성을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도 깊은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전문가들이 그녀를 주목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송가인은 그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관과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송가인의 가창력과 예술적 가치가 바로 그녀의 글로벌 무대에서의 성공을 이끄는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시킨 그녀의 목소리는 트로트를 넘어서는 깊이를 지니고 있으며 전 세계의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이 부른 곡 하나하나가 전통적인 판소리의 감성을 현대적인 트로트로 재탄생시키면서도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감정의 변화를 선보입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혁명을 일으킨 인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적인 부분에 그치지 않습니다. 송가인은 이제 하나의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한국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트로트 장르의 부흥을 넘어 한국의 전통적인 미학을 세계적인 무대에서 드러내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의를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송가인이 샤넬과 같은 글로벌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하면서 보여준 모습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그 자체로 한국 문화의 글로벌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음악적 잠재력과 글로벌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음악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시키며 이를 통해 전 세계에서 한국의 음악을 새롭게 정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는 단순히 음악적인 성과를 넘어 패션, 뷰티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영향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녀의 전통적인 한복과 현대적인 블랙 드레스를 번갈아 입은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적 표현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의 패션 스타일은 단순히 옷을 입는 것을 넘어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또 다른 측면에서 고무적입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경력을 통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해왔습니다. 과거 트로트는 어른들의 음악으로 여겨졌고 그 이미지에서 벗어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그 틀을 깨고 젊은 세대에게도 사랑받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하면서 그 가능성을 확장시켰습니다. 그녀는 그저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이미지와 장르를 변화시키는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새로운 트로트의 길을 열어가고 있는 인물입니다. 송가인의 영향력은 전 세계적인 무대에서 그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일본, 동남아시아를 포함한 해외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 인기는 갈수록 확장될 것입니다. 특히 송가인이 샤넬의 향수 앰배서더로 발탁된 것은 단순히 패션과 음악의 만남을 넘어서 한국 문화의 글로벌화와 한류 콘텐츠의 확산을 의미합니다. 그녀의 참여는 한국 전통음악과 패션이 결합되어 새로운 문화적 흐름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의 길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많은 시련과 도전을 겪으며 오늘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장을 열기 위해 그녀는 무수한 노력과 시간을 투자했으며 그 과정에서 많은 역경을 극복해왔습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불굴의 의지에서 비롯되었으며 이는 모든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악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한 사람의 꿈과 노력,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의 아이콘으로서 전 세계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결국 송가인의 성공은 그녀가 가진 천부적인 음악적 재능과 더불어 그녀의 꿈과 도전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의 가수를 넘어 한국 문화를 대표하는 세계적인 아이콘으로서 그 자리매김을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녀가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